네, 풍성한 열매를 구하는 가을 특새 오늘 아홉째 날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그 삶을 살아가면서 목표가 있다는 것도 좋지만 그것을 이룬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끝이 있고 그리고 목적지가 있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인생에는 좋은 일의 목적도 있지만 아픔도 있고 환난도 있고 인내해야 되는, 이것만 참아야 되겠다, 좀 더 참아야 되겠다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넘기면, 이것만 참으면 되겠다라는 때가 있습니다. 참 이러한 어떤 소망이 있고 끝이 있다는 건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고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또 그분 앞에 그분이 오심을 우리가 기다린다는 것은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6장은 다니엘서에서 가장 유명한 장으로 꼽힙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도 죽지 않고 살았다는 이야기는 교회를 다니는 주일학교 학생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왜 다니엘은 사자들이 우글거리는 사자굴 속에 들어갔을까요? 아이들은 사자굴 속에 다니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배경을 애들이 알겠습니까? 우리도 시대적 배경을 알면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제 배웠던 벨사살 왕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공식적인 왕은 아니지만 그의 아버지가 공식적인 왕이긴 하지만 어제 벨사살 왕이 죽음으로 인해서 새로운 페르시아 다리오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때가 주전 539년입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 잡혀온 때가 주전 605년이니까 계산을 하면 다니엘이 바벨론 땅에 들어와 벌써 산지 66년이 지났습니다. 그럼 적어도 10대에 14세 이상 되었을 때에 잡혀왔다고 한다면 다니엘의 현재의 나이는 80세가 넘은 나이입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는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이었습니다. 이 연합군의 왕은 오늘 성경에 기록된 다리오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당시 실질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실은 다리오가 아니라 그의 외조카, 그리고 나중에 사위가 되는 코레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고레스는 주전 550년, 즉 이 일이 있기 전에 메대와 페르시아를 합병시킨 후 메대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고 바로 이 메대 사람인 외삼촌 다리오를 형식적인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고레스는 바사, 페르시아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의 외동딸이자 외사촌 여동생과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호재가 되었는지 2년 후인 주전 537년 다리오가 죽게 되고 고레스가 페르시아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주전 537년입니다. 이 537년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때를 가리켜 고레스 원년이라고 부르는데 이 고레스 원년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귀환한 첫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5만여 명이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한 그 기원이 바로 고레스 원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성경을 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더 중요한 왕은 다리오가 아닙니다. 바로 고레스 왕입니다. 그 성경을 우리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36장입니다. 역대하 36장, 에스라 1장입니다. 그리고 함께 구약성경 710쪽을 찾겠습니다. 710쪽. 역대하 36장 22절부터 보겠습니다. 710쪽 역대하 마지막 36장 22절 끝부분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22절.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70년 만에 다시 돌아오리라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바로 그 다음 에스라 1장으로 갑니다. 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이처럼 역대하 마지막 부분과 에스라의 첫 부분은 똑같습니다. 마치 매듭을 이어줄 때 똑같이 이어주듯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왕은 고레스 왕이에요. 고레스 왕. 이 고레스 왕은 다리오 왕의 외조카인데 그의 외동딸과 결혼을 해서 사위가 되고, 그리고 페르시아를 통폐합하고 페르시아 제국을 연 왕은 다리오가 아니라 고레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실질적으로 예루살렘을, 이 남유다를 멸망시킨 왕은 고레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다리오 왕으로 가겠습니다. 다리오가 이제 이 제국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고관 20명을 세워 20등분을 해서 나라를 다스리게 합니다. 근데 너무 많으니까 그 가운데 총리 3명을 두어서 그 20명의 관리들을 또 관리하게 됩니다. 아주 조직적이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3명 중에 다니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그 나라 사람도 아니고 그 제국 사람도 아니고 그 전 제국 사람인데 새로운 제국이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의 총리로 세워졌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리오가 가만히 보니까 다니엘의 그 민첩함과 뛰어남을 보고 세웠고, 또 보니까 그 3명 가운데서도 그 3명을 다 자신이 관리하기보다는 그 중에 한 명을 세워서 2명의 총리와 20명의 관리를 다스리는 것이 좋겠다 생각을 해서 다니엘을 그 2명, 3명의 총리 가운데 2인자로, 자기 다음으로 2인자로 세우려는 계획을 세워요. 그러니까 나머지 2명의 총리들과 수명의 관리들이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싫어하죠. 왜 싫어할까요? 당연한 것이죠. 자기 나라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그 전에 바벨론 제국 관리이긴 하지만 그 나라 사람도 아니에요. 유다 사람이에요. 어디서 온 사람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 위에 군림하는 것을 사람들이 그걸 용납하겠어요? 그래서 나머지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시기에 고발할 근거를 찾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충성되어 아무 허물도 찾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하죠. 고민하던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않으면 고발할 수 없다고 확신하고 다니엘 죽이기 프로젝트에 돌입합니다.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도 아니고 그것도 바벨론 사람도 아니고 유대인인 다니엘이 자기들의 상관이 되는 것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이죠. 다니엘 죽이기 프로젝트에 성경을 보니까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법을 세우는 법관과 관원이 하나가 한 통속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해요. 온 신하들이 하나가 된 거예요. 그리고 법률을 바꾸고 왕이 허락하면 세울 수 있는 금령을 정해달라고 발의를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조국 장관이 30여일 동안 바꾼 것은 대통령이 발의를 하면 바꿀 수 있는 대통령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법조계가 바꾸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법이 허락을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있고요. 대통령령으로 바꿔서 시행할 수 있는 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은 대통령령이 아니라 왕의 명령이 아닌 법률까지도 바꾸고, 그리고 왕의 명령으로 실행이 가능한 금령까지 내려서 다니엘 죽이기 프로젝트 속에서 다니엘을 확실하게 밟아 죽이려고 계획을 했던 것이죠. 금령의 내용은 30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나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 넣는다. 유치하죠? 어떻게 보면 유치해요. 누가 그 사자굴 속에 들어가려고 기도하겠어요? 유치해요. 다니엘을 죽이려는 신하들의 계획인지도 모르고 왕은 금령의 도장을 꽝 찍고 맙니다. 이제부터 다니엘은 모든 사람의 감시를 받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니엘을 감시해요. 그리고 현상금까지 붙었을 거예요. 아주 높은 현상금. 이 긴박하고 위험한 이 상황을 다니엘이 알면서도 어떻게 했는지 오늘 다니엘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10절을 보시죠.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이 구절은 다니엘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기도 하지만 성경에서 예수님의 말씀 외에 가장 멋진 구절 중에 저는 하나라고 믿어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다니엘의 목숨을 건 신앙이 담겨져 있는 구절이기 때문이에요. 이 구절 앞에 저는 솔직하게 두려워요. 그리고 부끄러워요.
그리고 이 다니엘의 신앙 앞에서 저는 초라해요. 솔직하게. 이 한 구절로 인해 다니엘의 신앙이 어떠한 신앙인지 너무 밝히 보여주고 있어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줄 알면서도 변함없는 예배 신앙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자, 생각해보죠. 자, 생각해보세요. 자, 제 말을 들으면 여러분 생각하기 싫을 거예요. 자, 생각해보라고 했지만 제 말을 들으면 여러분 생각하기 싫을 거예요. 자, 만약 저와 여러분에게 다니엘과 같은 신앙이 닥친다면 여러분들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어요? 네? 목숨을 걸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기도할 수 있는지 묻고 싶어요. 기도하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죽음의 상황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느냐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솔직하게. 하나님, 저는 죽음을 각오하고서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의를 지키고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무엇과도 주님과 바꾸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짐할 수 있느냐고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상황까지 갈 때까지, 어떠한 상황까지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어떠한 상황이 되면 여러분들은 아, 거기까지는 나 못 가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십니까? 여러 사람들이 환경의 어려움이나 질병으로 인해 믿음을 상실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어려운 환경, 어려운 질병에 주님을 붙들기도 하지만 도리어 반대로 주님을 떠나는 경우를 봅니다. 과거에는 핍박으로 인해 믿음을 포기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그렇게 호적에서 판다니까 결국에는 믿음을 포기하는 형도 봤어요. 핍박으로. 또한 교회의 환멸을 느끼거나 교회 지도자들에게 실망을 해서 혹은 성도들에게 받은 말과 상처로 인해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버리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여러분은 어느 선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어디까지가 여러분들의 믿음의 최저 한계선, 마지노선입니까? 묻고 싶어요. 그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닥치지 않았을 뿐이지 그러한 상황이 닥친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선까지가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선이라고 생각하세요? 선이 없다면 정말 좋지만 어떠한 상황이 닥쳐도 기도를 쉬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섬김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자신 있으세요? 어떠한 일이 생겨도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신의를 지키고 섬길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다니엘은 얼마든지 자신과 타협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타협할 수 있었다. 기도를 한 번으로 줄인다든지 세 번 할 거 한 번으로 줄여요. 또 어떻게 할 수 있죠? 예, 열린 창에서 항상 기도했는데 좀 이번에는 아무도 못 보게 닫고, 그리고 그 커튼을 까맣게 치고 아무도 보지 못하도록, CCTV도 없으니까 그때는 카메라도 없으니까 몰래 기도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소리 내어서 기도하던 것을 그냥 속으로 기도할 수도 있었고, 아니 눈 감고 기도하는 것을 눈 뜨고 기도할 수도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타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 달쯤이야, 30일인데 꾹 참고 하나님 예배하지 않아도 되고 기도하지 않아도 되고 주님 섬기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 내 마음 아실 거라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하시겠어? 타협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교회도 한 달 쉬었다 나가면 되니까요. 그러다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그런 게 사람들이니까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그게 뭔지 아세요? 타협이에요. 포기하는 믿음, 연약한 믿음이죠. 에이, 그거 가지고 포기해. 그거 가지고 그만둬. 우리가 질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협하는 믿음도 그 포기하는 믿음 앞에서 믿음을 얘기할 수 있는 믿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의 믿음을 좀 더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바빌론의 수많은 술객과 술사와 점쟁이들과 박수들, 지혜자들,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계를 제패할 수 있었어요. 오늘 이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들, 이 관원들, 총리들, 20명의 관리들, 수많은 이 법관들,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고작 내린다는 금령이 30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나 다른 신에게나 기도를 하면 사자굴에 넣는다. 유치하고 바보짓을 했어요. 바보들이에요. 누가 그런 금령 앞에서 기도를 하고 사자굴에 나 집어넣어 주시오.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계를 제패하는 이 똑똑한 사람들이 오늘 이렇게 이런 금령을 내리는 것은 너무나 애들스러워요. 촌스러워요. 해도 해도 너무해요. 바보들이에요.
좀 수위를 높여야죠. 로마 제국 시대처럼 예수님을 시인하면 사자굴에 넣는다. 이 정도는 내야죠. 그리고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 불러다가 당신 예수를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이렇게 물어야죠. 다 묻고서 일일이 다 묻고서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겠습니다 하면 사자굴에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믿는다면 사자굴에 넣고 이러면 끝나잖아요. 좀 수위를 높여야죠. 아직 수위가 너무 낮아요. 기도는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것. 그러나 저는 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바보라고 생각지 않아요. 아주 현명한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똑똑해요. 기도하는 일에 금령을 내렸다는 것은 다니엘만 죽이려는 그들의 교묘한 계획이었어요. 아주 슬기로워요. 무슨 말이냐면 페르시아 사람들은 다니엘의 믿음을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어처구니 없는 금령 앞에서도 다니엘은 그 조서에 이런 내용이 있는 줄 알면서도 변함없이 기도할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이게 다니엘의 믿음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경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페르시아 사람들은 다니엘이 반드시 금령을 어기고 기도할 것을 확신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다니엘의 믿음을 하나 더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어떤 믿음이냐면 자신만 자신하는 믿음이 아니라 주위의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믿음이라는 거죠. 로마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8절에 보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오늘 읽어주신 본문 앞에 보면 다니엘은 흠이 없었어요. 세상 일도 잘해야 돼요. 자기 일에 인정을 받았고 신앙적으로도 인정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보면 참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직장에서나 일터에서나 열심히 하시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 일은 일만큼 잘해야 되네요. 일을 잘해야 돼요.
성도 여러분, 그 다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하는 일은 좋은 일은 아닙니다. 일단 못을 박아둘게요. 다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하는 일은 좋은 일은 아니에요. 비판을 받지 않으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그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으리라. 못을 일단 박아둘게요. 그러나 한번 잠깐 열어두고 비판해 볼게요. 여러분을 잘 아는 분들이 여러분들을 판단하도록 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곁에 있는 교우들이고 그분들이 옆에 있는 분들이에요. 가장 자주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잘 아는 가족들. 그리고 여러분을 잘 알고 지내고 있지만 신앙이 없는 이 페르시아 사람들 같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믿음을 한번 맡겨볼게요. 그리고 판단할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지 불의한 믿음인지, 여러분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위한 믿음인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한 믿음인지, 그렇게 보이는지, 그냥 남들이 믿는 그 믿음 따라서 가는 믿음인지 자기 자신의 믿음인지 판단하도록 해볼게요. 남들이 볼 때 안정된 믿음인지 불안불안한 믿음인지 한번 남들이 판단하도록 해볼게요. 또한 어떤 상황이든지 그것이 자신이든 물질이든 건강이든 사람이든 관계든 이단이든 사단이 여러분을 시험할 때 여러분이 다니엘과 같은 믿음이라고 생각하는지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에게 판단을 맡겨본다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다니엘의 믿음은 또 어디에서 드러나냐면 감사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다니엘서 6장 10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다니엘이 자기 그 조서가 내린 것도 알고 또 감시를 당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그러면서 사자굴 속에 지금 들어가는 줄 알면서도 기도하는 다니엘, 금령이 내린 것을 알면서도 신앙의 태도가 조금도 변함없는 다니엘, 이 상황 가운데 무엇이 그리 감사했는지 마지막에 보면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고 얘기하는 걸 보면 다시 한번 다니엘의 신앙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니엘의 신앙 앞에 나의 신앙을 갖다 댔을 때 참 부끄럽고 초라하고 욥은 물질보다 10명의 자녀를 잃은 것을 더 크게 가슴 아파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원망하지 않고 감사했다는 신앙은 정말 보통 신앙이 아닌 것 같아요. 복음을 전하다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아픈 곳을 씻지도 못하고 약도 바르지 못한 채 고통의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했던 바울과 실라의 믿음을 생각해 봅니다. 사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믿음이 있었다 할지라도 다니엘이 이방인들을 많이 전도한 건 아닙니다. 여전히 많은 총리들과 관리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남들을 많이 변화시키지는 못했어도 자신의 신앙만큼은 지켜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6장 28절을 좀 보시죠. 오늘 본문 다니엘서 6장 28절 중요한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28절 보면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나와요 안 나와요? 고레스 왕 시대에 뭐였더라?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저는 이 사자굴 속의 사건을 통해서 다리오 왕에게도 영향을 미쳤지만 함께 있는 그의 사위 또 그의 조카인 고레스 왕에게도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즉 좀 전에 역대하 마지막 36장 부분과 에스라 1장 부분이 겹치는 것처럼 그 말씀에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감동시켜서 고레스 원년에 자기가 왕위에 등극하자마자 했던 정책이 이 남유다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복귀시키는, 그냥 복귀시키면서 그냥 복귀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즉 다니엘서의 이 친구들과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던 왕들은 모두 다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그 내용이 고스란히 나오지 않습니까? 다니엘 이름만 빼고. 그리고 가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데 도와주라고 오늘 얘기하는 걸 보면 저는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있는 게 하나님이 감동시키셨지만 그 고레스에게 영향을 준 사람은 다니엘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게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때로는 많은 영혼을 구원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중요합니다. 다니엘은 많은 사람을 변화시키지는 못했고 전도하지 못했을지 몰라도 자신의 믿음을 지켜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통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처럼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믿음을 보시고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준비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